여러분, 제가 또 잘하는 게 뭐냐면 생채 무침인데요. 엄마가 어렸을 때 시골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 맨날 생채 무침을 해서 바로바로 음식을 만들어 준 기억이 나서 제가 오늘 생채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는 생채, 무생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무생채 이렇게 잘라 놓은 거에 어, 소금 간을 살짝 이, 삼 분만 해 놓겠습니다. 소금 간을 할 때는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해야 되는데, 어, 제가 굵은 소금이 없어서 약간, 어, 꽃소금으로 간을 해 놓겠습니다. 이거는 살짝 숨을 죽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이거를 방치해 놓으면은 폭삭 삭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삼 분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소금 간을 살짝 해 놓은 다음에 삼 분 있다가 씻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이게 숨이 이 정도로 죽으면 깨끗이 헹궈가지고 체에 받쳐서 물기를 싹 뺀 다음에 무쳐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체에 이렇게 씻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. 최대한 물기를 깔끔하게 뺀 상태에서 음식을 만들면 더 시콤, 새콤, 달콤해집니다. 물기를 조금 더 버리고 난 다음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식초를 넣습니다. 식초를 어, 무 양에 따라서 식초 양도 달라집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무 양이 많기 때문에 식초를, 어, 거의 한 컵에 가까울 정도로 따라 주겠습니다. 그리고 설탕도 저는 이 생채가 시콤, 새콤, 달콤한 걸 원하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두 컵은 들어가야 될